현대인들은 착각한다. 단단함이란 감정을 숨기고 참고 버티는 거라고. 아니다. 진짜 단단한 사람은 스스로와 한 약속을 끝까지 지키는 사람이다. 오늘 운동하겠다고 했으면 한다. 비가 와도 피곤해도 핑계가 있어도 한다. 더 이상 화내지 않겠다고 했으면 안 낸다. 상대가 어떻게 나와도 자신과의 약속을 지킨다. 이 일은 끝까지 하겠다고 했으면 한다. 중간에 포기하고 싶어도 자신을 배신하지 않는다. 대부분의 사람들은 남과의 약속은 지키면서 자신과의 약속은 너무 쉽게 어긴다. 그래서 스스로를 못 믿게 되고 결국 무너진다. 자존감의 뿌리는 바로 여기에 있다. 나는 나를 믿을 수 있는가? 없는가? 매일 자신과의 약속을 어기는 사람이 어떻게 자신을 믿을 수 있겠는가? 단단함은 근육이 아니다. 마음가짐이다. 나는 나 자신을 배신하지 않는다. 이 말 한마디가 당신을 바꾼다. 작은 것부터 시작해라. 아침 6시에 일어나기로 했으면 일어나라. 하루 30분 독서하기로 했으면 하라. 화내지 않기로 했으면 화내지 마라. 자신과의 약속을 지킬 때마다 당신은 조금씩 단단해진다.